제일 기대되죠?
저, 저, 저.
어, 나왔어요. 입술 나왔어요?
또 그거예요? 필살기?
제일 기대되죠?
저, 저, 저.
혜성 씨. 어, 나왔어요. 입술 나왔어요?
또 그거예요? 필살기?
설운도 선생님의 뭐야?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어, 혜성 씨, 혜성 씨.
자,
바로.
레디.
거기 당신.
액션.
거기 당신. 저 진짜? 진짜?
어.
아, 네. 질문은 마토쭈님, 혜성 오빠, 오빠 명의로 한강뷰 아파트 사주면 저랑 결혼해 주실 수 있어요? 한강뷰입니다.
아, 진짜? 형. 그 우리 일단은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.
잠깐만. 우리 라미님 질문은 수호 씨가 한번 읽어볼게요.
네.
네.
음. 첫 번째 누군지 아시죠?
누구예요?
진해성 씨죠.
아! 공식 깜찍이.
네.
맞죠?
아, 저 카페라테.
잘하는 게
음.
그렇죠.
뭔가 지금 긴장이 크게 그때보다는 덜 하잖아, 솔직히.
그죠.
아,
빨리, 빨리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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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혜성 형님.
와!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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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